자, 다 읽었죠? 자, 보세요. 새하고 성북동 비둘기 같은 경우에 또 무슨 뭘 얘기하는 시냐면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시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나라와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광교도 원래는 내가 알기로는 별거 없었는데 원래 산이고 뭐 들이고 뭐 이랬는데 지금 싹 다 밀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아파트를 세운 거잖아. 쉽게 얘기하면 여기도 신도시잖아. 계획도시처럼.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렇게 어려운 시절을 지내면서 우리나라에서 뭐 했냐면 사회 어린 시절 중학교 때는 이렇게 배우나? 국토개발 계획이라고 해갖고 일 차 국토개발 계획 이런 거 배워본 적 있어?
응.
기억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국토개발을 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낙후됐던 걸 시설을 다 갈아엎는 거야. 근데 갈아엎는데 그러면서 그러던 와중에 소외된 사람들에서 얘기, 소외된 사람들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소설이 난쟁이 같은 소설이고, 그런데 그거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잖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인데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뭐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니네들이 기억나는지, 니네들이 그것도 어렸을 때 일이라서 평창올림픽 한다 그래갖고 동계올림픽 유치한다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뭐 스키장이니 뭐니 만들면서 뭐거를 저기 했었냐면 도롱뇽 서식지, 도롱뇽의 서식지라든지 그 다음에 뭐 그 우리나라에서도 저기 고든 소나무가 있는 그런 군락지 뭐 이런 것들, 하여간 뭐가 있는 군락지 막 이런 것들이 강원도니까 그 산들 다 싹 다 깎아버리고 거기다가 말하자면 슬로프 같은 거 만들면서 스키장이고 뭐 만든 거잖아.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반대 운동이 세계 시, 실제로 된 게 생각보다 되게 많았다고. 되게 많이 했어, 그런 거 반대 운동을. 그래서 어떤 스님이 와서 막 단식 운동도 하고 막 이런 것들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거에다 맞추는 거야, 이 시는. 포커스를 어디에다 맞추는 거냐면 그렇게 급격한 산업화 도시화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관계도 문제지만 그로 인해서 자연에도 문제야 라고, 그래서 자연 쪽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는 거야. 여기도 보면 시, 새 같은 경우에도 보면 하늘에 깔아놓은 바람의 여울터에서나 속삭이는 서걱이는 나무의 그늘에서나 새는 노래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새라고만 얘기하는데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순수한 생명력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순수한 생명력에 대해서, 자연의 생명력, 자연의 생명들 뭐 이런 것들. 그래서 하늘에 깔아놓은 바람의 여울터 속삭이는 서걱이는 나무의 그늘에서나 어디서나 새는 노래를 해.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름다운 자연을 얘기하는 거지. 그것이 노래인 줄도 모르면서 새는 그것이 사랑인 줄도 모르면서 두 놈이 부리를 서로의 죽지에 파묻고 따스한 체온을 나누어 가진다 이렇게 되는데, 새들의 순수함이지. 노래인 줄도 몰라, 그것이 사랑인 줄도 몰라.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새의 순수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새라고 얘기하지만 자연의 순수함이지. 두 놈이 부리를 서로의 죽지에 파묻고 따스한 체온을 나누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새는 울어 뜻을 만들지 않고 이렇게 되는데, 운다 그래서 어떤 뜻을 만들지 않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인위적인 걸 얘기하는 거야. 인위적인 거.
자, 예를 들면 니네들도 우는데 여러분들이 우는 거, 니네들이 우는 거는 뭐가 돼? 어떤 이유가 있으니까 우는 거야. 그렇잖아. 그런데 쉽게 얘기하면 여기 한 번이라도 건수 때문에 일부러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다. 아, 내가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울어야겠다라고 생각해본 적이 있다. 있어? 근데 쉽게 얘기하면 왜 드라마나 우리가 영화 속에서 보면 주인공들 같은 경우에 거기서 막 우는 식으로 그리고 감정에 호소하면서 불쌍한 척을 한다든지 뭐 한다든지 비련의 여주인공처럼 뭐 남자들 상처받은 것처럼 그래놓고 돌아서면 씩 웃고 막 이러면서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러잖아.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간은 그렇게 인위적인 거야. 근데 새는 인위적이잖아. 그래서 뜻을 만들지 않고 지어서 교태로 사랑을 가식하지 않는다. 그래서 가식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사랑을 가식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뭐야 이건? 반대로 자연의 순수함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인간의 비순수함에 대해서 얘기한 거야. 어? 저 녹화되고 있는데 여기서 썸 탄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띄울 건데. <laughs> 어? 녹화되고 있는데 썸 탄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안 해줄게. 자, 그런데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우리는 그런 거잖아. 사랑에 대해서 그런 가식들을 떠는 경우들이 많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요즘은 톡으로 사귀자고 얘기하고 톡으로 헤어진다며. 쉽게 얘기하면. 근데 난 그거에 대해서는 반대야. 절대로 반대야. 쉽게 얘기하면 사람과 사람의 관계인데 사람이 눈을 보고 얼굴로 얘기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쑥 한마디로 헤어져. 그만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건 말도 안 돼. 그건, 그건 뭐야? 사랑이 아니지. 쉽게 얘기하면. 근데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포수는 한 덩이 나무로 그 순수를 겨냥하지만 매양 쏘는 것은 피에 젖은 한 마리 상한 새에 지니지 않는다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래서 포수는 한 덩이 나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거는 포수가 상징하는 거 뭐냐? 인간의 욕망. 인간의 욕망을 얘기하고 한 덩이 나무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총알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한 덩이 납은 뭐냐면 이거는 인간의 폭력성. 그 순수를 겨냥하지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순수. 그러니까 순수함은 자연. 새겠지, 새. 여기서는 새. 매양 쏘는 것은 피에 젖은 한 마리 상한 새에 지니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매일 늘 쏘는 건 피에 젖은, 그러니까 희생당한 한 마리 상한 새 이렇게 돼 있는데 바로 자연의 파괴를, 자연의 파괴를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연의 파괴. 그래서 인간에 의해서 파괴되는 자연의 그런 순수성, 순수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성북동 비둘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응.
까마귀,
어?
까마귀, 까마귀,
뭐라고?
까마귀? 까마귀 왜?
주연이가 아까 전화하면서 오는데 엄청 큰 까마귀가 있대요.
까마귀. 자, 봐. 여기 성북동 비둘기도 마찬가지야. 똑같아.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새로 생기면서지. 번지가 새로 생겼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인간의 문명을 얘기하는 거야. 인간의 문명. 그러니까 인간의 문명을 얘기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삶이 생겨, 뭐가 새로 아파트가 생긴 거겠지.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이 번지가 없었다. 그러니까 성북동 비둘기는 뭘 얘기하는 거야? 원래 거기에 살고 있던 자연을 얘기한다고 보면 돼. 자연. 그런데 독, 번, 아, 번지가 없어졌어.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삶의 터전이 파괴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럼 파괴됐다? 그러면 자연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비둘기의 터전은 자연이겠지. 그러면서 새벽부터 돌 깨는 산울림에 떨다가 가슴에 금이 갔다. 산을 돌 깨는 산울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건 뭐냐? 마찬가지로 문명의 폭력성. 문명의 폭력성을 얘기하는 거고, 이로 인해서 가슴에 금이 갔어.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말 그대로 비둘기의 그런 상처를 얘기하는 건데 자연의 상처지, 상처. 그래도 성북동 비둘기는 하느님의 광장 같은 새파란 아침 하늘에 성북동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 성북동 하늘을 한 바퀴 휘 돈다. 비둘기는 무슨 평, 무슨 상징? 평화의 상징이지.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한 인간과의 화합을 상징하는 거야. 성북동 메마른 골짜기는 이렇게 돼 있는데, 성북동 메마른 골짜기 파괴된 자연이야. 이것도 조용히 앉아 콩알 하나 찍어 먹을 널찍한 마당은커녕 가는 데마다 채식장 포성이 메아리쳐서 피난하듯 지붕 위에 올라앉아 아침 구공탄 연탄이지 굴뚝연기에서 향수를 느끼다가 산 일 번 책장에 도로 가서 금방 따는 도로기에 입을 닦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마당은커녕 사는 것도 없어. 그런데 채식장 포성 이것도 똑같아. 문명의 폭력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피난하듯 도망치듯 지붕 위에 올라앉아서 아침 구공탄 연기에 향수를 느끼다가 고향을 그리는 거지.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과거 회상의 고향이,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니까 고향이라고 얘기하면 뭐가 되는 거야? 바로 성북동 자연이 되겠지. 그러면서 산 일 번지 채석장에 도로 가서 금방 따낸 도롱기에 입을 닦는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이걸 통해서 보금자리에 대한 그리움. 똑같아. 자연에 대한 그리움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비둘기는 예전에 자유롭게 살았던 저 자연을 그리워하는 거고, 예전에는 사람을 성자로처럼 보고 사람 가까이 사람과 같이 사랑하고 사람과 같이 평화를 즐기던 사랑과 평화의 새 비둘기는 이제 산도 잃고 사람도 잃고, 산도 잃고 사람도 잃었다라고 얘기하면 지내던 터전도 잃고 사람도 잃고 사람과의 유대도 끊어지는 거야. 그래서 터전, 자연, 자연도 잃고 인간과의 유대도, 유대감도 잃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자연도 잃고 인간과의 유대감도 잃게 됨으로써, 그래서 지금도 우리 보면 니네는 비둘기 무서워하냐?
어, 징그럽게 생겼어요.
비둘기 무섭냐? 비둘기 이렇게 쳐다본 적 있어?
네,
그럼 걔네들은 눈 빨갛잖아.
네.
걔네 눈은 빨개. 그래 보면 되게 징그럽지. 게다가 요즘 비둘기의 별명이 뭐야? 대둘기, 닭둘기라고 그러지.
아, 맞아요.
닭둘기, 대둘기, 닭둘기. 되게 뚱뚱하잖아. 근데 걔네들이 가만히 보면 대둘기, 닭둘기가 된 이유는 누구야?
음,
다 인간이야. 엄밀히 따지면. 걔네들은 과도하게 가서 스스로, 쉽게 얘기하면 자연에 있는 동물들은 스스로 뭐 저기를 해야 돼. 스스로 사냥을 하거나 스스로 먹어야 되잖아. 근데 이제 걔네들은 스스로 하는 것들을 잃어버렸단 말이야. 어떻게 할지 몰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 인간들이 뿌린 것들만 먹게 되는데, 사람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우리도 평생의 수- 수건 중에 하나가 뭐야? 다이어트잖아. 그런데 그걸 걔네들이 그렇게 먹고 앉아있으니, 게다가 또 동물 사랑한다고 어떤 분들은 왜 공원에서 비둘기들한테 모이 주시잖아. 그렇게 주니 동물들이 뭘 저기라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대둘기 닭둘기가 되는데, 그러면서 또 도심에 많아지게 되고 그러니까 무서워지는데, 그런 걸 얘기하면서 같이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사랑과 평화의 사상까지 낳지 못하는 쫓기는 새가 되었다 이렇게 됐으니까, 쫓기는 새, 인간의 문명으로부터 쫓아내는 새. 그래서 지금도 보면 우리 비둘기 쫓아낸다고. 그리고 그래서 공원이나 이런 데 보면 써있지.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가 돼 있잖아. 그런 것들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는 동물들을 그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만든 건 어떻게 보면 인간의 행위다라는 것들을 비판하는 거야. 그래서 저런 산업화, 도시화로 인해서 인간들에 의해서 쫓겨나는 자연의 모습을 얘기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